얘는 구멍 뚫는 표시인데 얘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에 들어가서 두 개, 얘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에 들어가서 두 개.
영 점 오 센티미터보다 커 보이는데.
그 정도로 하면 돼. 아니면 얘 크게 했구나. 얘 반대구나, 반대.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서 두 개. 삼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서 두 개. 이렇게 하고 표시한 다음에 그 표시된 부분을 구멍을 내고 여기 가운데 부분만 본드를 칠하고 얘를 접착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아까 그 구멍 뚫은 부분을 바늘로 꼬매주는데 바늘에 실을 껴서 매듭을 좀 크게 져야 돼요. 굵게 한 두세 번 하고 아까 구멍 뚫은 부분 처음에 이 매듭 진 게 안 보여야 되니까 이 안으로 바늘을 넣고 한번, 그 다음에 구멍 뚫은 부분 바깥 부분에다 통과시켜요. 이렇게 해서 여러 번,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하고 매듭 찔 때는 안에서 져야 되니까 안으로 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매듭을 자르면 돼요. 얘는 여기 마-, 마무리 요거 할 때는 이 끝에다가 얘를 대고 얘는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표시를 하고 구멍을 뚫어요.
얘 움직이지 않게 이 본드 붙인 다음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. 그 움직이지 않게 본드를 붙인 다음에 붙이고 고정을 하고 구멍을 뚫어서 아까랑 동일한 방법으로 매듭져서 이렇게 왔다 갔다.